심사자들 네! 바로 심사자 뒤로 돌아 마주보세요. 차렷! 사관행렬! 바로 손목술 하겠습니다. 손목 잡혔을 때 치기 더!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안손목 잡혔을 때 역수로 꺾기 하겠습니다. 꺾기 알! 다음 양손으로 양손목 잡혔을 때 양손으로 양손목 양손 잡아주세요. 양손 던지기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양손목 던지기 빨리! 바로 심사자 박건술 준비! 박건술 치기 더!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방족술 준비! 치기 하나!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선술 준비! 치기 하나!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바로 마주보고 차렷! 사관행렬! 바로 낙법자만 우로 일보 가세요. 오른쪽으로 일보. 다시 발자 준비! 뒤꿈치 차 하나, 둘, 옆차기, 하나, 둘, 찢어차기, 하나, 둘, 뒤꿈치 돌리기, 하나, 둘, 안다리 차기, 하나, 둘, 바깥다리 차기, 하나, 둘, 바로 신나자 뒤로 돌아 앞으로 가세요. 낙법하겠습니다. 일 번, 오 번 같이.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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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앉아있어.
자, 바로 앞으로 와서 다리 잡고
준비.
바로 신나자 일어서 자, 그만 잡고 준비! 바로 다음 후반 잡고 준비! 바로 다음 좌측방 준비! 바로 다음 우측방 준비! 바로 다음 복숭아 차기 하겠습니다. 기본 뒤돌아차기. 한 번 더 합니다. 둘! 다음 뛰어들어가면 뒤돌아차기. 일 번부터. 자, 떠서 뒤돌아차기 일 번부터 일 번만. 떠서 뒤돌아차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다음 기본 앉아 뒤돌아차기 일 번부터. 앉아 뒤돌아차기. 다시 일 번 앉아 뒤돌아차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바로 심사자 뒤로 돌아 도복단지 갑니다. 뒤로 돌아. 하나, 심사자리요. 예! 바로 뒤로 돌아. 다리 들어가세요. 하나, 다음은 예! 바로 손목술 하겠습니다. 손목술 치기, 더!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안손목 잡혔을 때 역수로 안손목 꺾기 하겠습니다. 다음 양수로 양손목 잡혔을 때 양수로 양손목 던지기 하겠습니다. 빨리! 장권술 준비! 치기, 더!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방족술 준비! 치기, 더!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선술 준비! 치기, 더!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바로 서로 마주보고 차렷 사관에 예. 바로 낙법자만 돌고 차렷 심사들이 예. 바로 들어가. 하이! 바로 다음 후방 낙법 준비. 하이! 바로 좌측방 준비. 하이! 바로 우측방 준비. 하이! 바로 단식발차기 준비. 뒤꿈치 차올리기 하나, 둘. 다음 옆차기 하나, 둘. 찍어차기 하나, 둘. 뒤꿈치 차돌리기 하나, 둘. 안다리 차기 하나, 둘. 바깥다리 차기 하나, 둘. 바로 다음 특수족술 기본 뒤돌아차기 일 번부터 합니다. 일 번, 일, 이 번, 일, 삼 번, 일, 사 번, 일, 오 번, 일, 육 번, 일, 칠 번, 일, 팔 번, 일, 구 번, 일, 십 번, 일. 다음 앉아 뒤돌아차기 일 번, 일, 이 번, 일, 삼 번, 일, 사 번, 일, 오 번, 일, 육 번, 일, 칠 번, 일, 팔 번, 일, 구 번, 일, 십 번, 일. 바로 심사자 뒤로 돌아 도복단지 하세요. 공중회전 낙법 시작! 자, 일어서 자리 앉고 이 번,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일!
바로 일어서 다시 뒤로 가세요. 심사자 뒤로 가세요. 삼 번 아이 사 번 아이 오 번 아이 자, 발차기 하고 떨어질 때 손 짚지 마세요. 후방 낙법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넘어지게 되면. 육 번 아이 칠 번 아이 팔 번 아이 구 번 아이 십 번 아이 심사 내려서 다시 자리로 가세요. 자리 앉고 이 번 아이 삼 번 아이 사 번 아이 오 번 아이 육 번 아이 칠 번 아이 팔 번 아이 구 번 아이 십 번 아이 심사자 일어서 자리 나와서세요. 심사위원들 예! 바로 뒤로 돌아 자리로 들어가세요. 낙법자 팔 내리세요. 예! 바로 심사자 뒤로 돌아 차렷 사관에 예! 바로 손목술 치기 하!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좌술 손목 잡혔을 때 구분 없이 양수. 다음 안손목 잡혔을 때 역수. 다음 뒷덜미 잡혔을 때 다음 선수 좌술에서 선수를.
바로 일어서 방검술 준비. 치기 혀. 다음 꺾기 둘. 다음 던지기 셋. 다음 방족술 준비. 치기 하나. 다음 꺾기 아이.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선술 준비. 치기 아이. 다음 꺾기 아이. 던지기 셋. 심사자 방금 준비.
리듬을 타야지 리듬이 없잖아. 리듬, 리듬을 타라. 리듬 조금만 더. 리듬, 리듬 조금만.
방검술 준비. 바로 찌를 때 치기 아이. 다음 꺾기 아이. 다음 던지기 셋. 다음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를 때 꺾기 아이. 위에서 내려치를 때 던지기 아이. 다음 안에서 밖으로 찌를 때, 안에서 밖으로 찌를 때 꺾기 아이.
다음 던지기. 다음 밖에서 안으로 찌를 때 꺾기. 다음 던지기. 바로 심사자 단검 갖다 놓고 단봉 준비하세요. 단봉에서 방코인술 준비! 자, 구분, 구분 없이, 구분 없이 한수합니다. 다음 방죽술 준비! 구분 없이 한수. 다음 단봉술에서 선수 구분 없이 한수. 바로 단봉 원위치. 어? 구분 없이 합니다. 자, 손목에서 한수 더. 다음 의복에서 역수, 저, 대치기, 의복에서 구분 없이 한수. 자, 의복에서 한수 더 합니다. 바로 다음은 목 조를 때 풀기. 먼저 앞에서 조를 때, 양손으로 앞에서 조를 때.
X자, X자. X자였어, X자.
다음 옆에서 조를 때 심사위원석을 보고 졸라주세요. 심사위원석을 향해서 옆에서 조를 때 한수. 다음 뒤에서 조를 때. 다음 누운 상태에서 조를 때 심사자, 심사위원석을 머리 쪽으로 해서 누워주세요. 누운 상태에서 조를 때 구분 없이 한수 졸라주세요.
바로 일어서. 마주보고 차렷. 자, 연행술. 자, 연행술 다 같이 하는 겁니다. 연행술. 에이! 바로. 자, 안수 더 합니다.
더 끌고 가야지. 더 끌고 가라고, 더 끌고 가라고.
연행술. 에이! 바로. 연행술 한 번 더 합니다. 한 가지 더. 에이! 바로. 가세요. 자, 마주보고 셋! 상원이 예! 바로! 낙법자만 오른일보 차렷! 심사대장 예! 바로! 낙법자 들어가세요. 자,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아이! 안경 주세요. 이 번. 아이! 삼 번. 아이! 사 번. 아이! 오 번. 아이! 육 번. 아이! 칠 번. 다음 뛰어들어가며 앉아 뒤돌아차기. 떠서 앉아 뒤돌아차기. 일 번. 아이! 이 번. 아이! 삼 번. 아이! 사 번. 아이! 오 번. 아이! 육 번. 아이! 칠 번. 아이! 바로 다음 특수 족수를 하겠습니다. 심사자 오른쪽으로 밀착. 아이! 뒤로 가세요. 맨 뒤로. 이 번. 아이! 삼 번. 아이! 다음 사 번. 아이! 오 번. 아이! 육 번. 아이!
다음 칠 번. 다음 두 발 모아 찍어차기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다음 바위발차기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자, 바위발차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다음 상단 뒤돌려차고 왼손 안전 뒤돌려차기. 일 번 앞으로 나오세요. 상단 뒤돌려차고 왼손 안전 뒤돌려차기. 이 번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가까이, 가까이 오세요. 다음 조끼 지르고 찍어차고 뒤꿈치 차돌리기 양발 사용. 조끼 지르고 찍어차고 뒤꿈치 차돌리기. 다시 다시 양발로. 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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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바로. 바로 뒤로 돌아. 뒤에 뒤에. 뒤로 들어가고. 다음. 다음. 심사대대 예! 바로 뒤로 돌아. 바로 들어가.